여보세요? 내 말 들려? 그런 것 같아. 교회의 숲 근처라서 신호 상태가 불안정할 거야. 자기장 문제가 있긴 하지만 다행히 유랑체가 모두 제거된 터라 지금은 괜찮아. 응. 몇 마리 도망치긴 했지만. 모르겠어. 기억 안 나는데. 어, 어쩌면 지나가던 마음 착한 사람이 해치운 걸지도 모르지. 참, 코어 수거하러 지금 올래? 겸사겸사 수량 체크도 하고. 응. 어제 아이스크림을 얻어먹은 거에 대한 보답 차원에서. 아, 내가 오해했나 봐. 미안하게 됐네. 그렇다면 사방에 널려있는 코어는 그냥 내버려 둘게. 마음대로 주워가라고 하고. 위치 정보를 방금 보냈어. 빨리 와. 아, 갓 구운 타르트의 첫입과 샤브샤브의 마지막 고기 한 점은 앞으로 내게 넘겨. 음식에 대한 보호 본능이 뼛속까지 새겨져 있나 보네. 오는 중이야? 조금 전에 누가 코어를 주우려 했는데 내가 안 된다고 했어. 이게 아마 네가 말한 나눔의 즐거움이겠지.